봉사 씨앗 심겠습니다.
성함이?
성미연입니다.
네, 성.
아름다울 미자에 제비연자.
오, 네. 성미연, 하나, 둘, 셋.
성,
네, 성공을 원하시면 이리 오십시오.
미,
네, 미소 짓고 싶으시면 이리 오십시오.
연.
연, 연꽃처럼 아름다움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네, 상황이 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예쁘게 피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거긴 생략하고 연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나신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어, 왼손 최고손 내시고 와이프처럼 이렇게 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몸도 같이. 자, 따라서 해주세요. 이혈이 최고야. 시작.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이혈봉사를 함께 해주신 이우자 교수님과 또 이혈봉사 팀들에게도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준비하면 야 해주세요. 자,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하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자로 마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자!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우 힐링 캠프의 김태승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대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일본에서 출장 왔다가 새벽에 많은 어르신들과 자원 예, 예, 동영상 됩니까?
하고 있어요.
예, 아, 동영상 하고 있나요?